뭐 다치고 이런 그것도 없는데 한날 일어나니까 이 관절 여기가 딱 아프기 시작하대.
어, 병원에 가시면 뭘 해요?
예, 병원에 한의원에 갔어요. 그 침 좀 맞으면 괜찮을 줄 알고 한의원에 갔는데 침을 맞은데 더 아픈 거예요.
예.
다시 이제 김해 건강병원에 가서 엠알아이 찍고 다 찍었어요.
예.
너무 아픈 거예요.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요 고관절에 인대가 조금 터졌대요. 터지면서 고기가 이제 찢어지면서 부, 부었고 피가 어, 고여가 있는데 이거는 수술할 것이 아니고 그냥 시간이 지나야 된다고 했거든요.
어. 어. 아,
그래가 병원에서 팔 있었는데 근데 별로 차도도 없고 다인실에 있으니까 너무 막 이 사람도 잠도 못 자고 신경이 쓰이가 뭐 일단 집에 가자고 이제 퇴원을 했었어요.
어. 예. 아, 음, 여기 오셨네?
하고 이제 예, 왔습니다.
현 염증이나 사라지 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한번 걸어봐요. 어떻는가? 좀 달라질 거예요.
와.
어떠세요? 어이? 어이? 똑바로 가시네?
네. 우와.
어이? 어이? <laughs> 괜찮아요.
아하. 예.
괜찮답니다.
이야.
<laughs> 아까 지팡이 이거 하는데 지팡이 울러매요.
와, 좋다.
이렇게.
자, 오늘 이야.
자, 울러매고 한번 걸어봐요.
야,
괜찮.
이야, 이야.
지팡이를 울러매고.
우와.
할렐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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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오실 때 지팡이 짚고 오셨죠?
잘 못 걸으셨어.
방에 짚고 다녔어요.
그, 어.
집에서 휠체어도 타고 다녔어요.
그럼 아까 올 때 지팡이 짚듯이 해갖고 한번 걸어보세요. 지팡이 짚고 어떻게 왔어요?
이렇게 왔어.
그렇게 빨리 왔어요?
아니, 빨리 안 걷고
그, 자, 어,
아까 걷질 못했습니다.
이래 아프니까 이거 이 이래 이래 이런 식으로 이래 이제 걸어왔어요.
어, 어, 그런 식으로, 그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지팡이 울어매요.
예. 예, 뭐 이거 해도 이제 괜찮은 것 같네요.
<laughs> 할렐루야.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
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더 크게 하나님께 영광.
감사합니다.
할렐루야, 할렐루야.
아멘, 아멘, 아멘.